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김해에 위치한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월세 수입도 충분히 나오고 무엇보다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와 비교적 소액으로 인수할 수 있어 더욱 좋은 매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대지면적 약 79평의 지상 4층의 건축물입니다. 원룸 15개 호실에 투룸 6개 호실로 총 21개의 호실을 운영 중이며 2008년에 신축되어 연식은 조금 있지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현재에도 좋은 건물 컨디션과 깔끔한 내외관을 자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매매가격 5억 3천만원입니다. 총 보증금 1억 1,500만원에 총 월세 386만원으로 11.16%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이는 현재 공실을 제외한 수치로 현재 발생한 공실이 채워진다면 더욱더 높은 수익률이 예상됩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051-714-3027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김해의 주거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삼방동에 위치한 매물이기에 안정적인 운영까지 가능한 장점도 갖춘 매물입니다. 김해 쪽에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의 원룸 건물을 찾으시거나 소액으로 인수 가능한 원룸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